오늘의 QT 말씀은 신명기 10장 1절부터 22절입니다. 제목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 깨어진 언약을 다시 세우십니다. 다시 새겨주신 십계명의 돌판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욱더 겸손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실 때 그 사이에 백성들은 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때 모세가 화가 나서 십계명의 돌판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주시면서 이제는 백성들의 삶의 중심인 성막에 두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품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 자랑하기보다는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11절은 십계명 돌판을 다시 주셨습니다. 12절부터 22절은 하나님과 이웃을 섬겨라. 1절에 보면 이 구절은 출애굽기 34장 1절에 나옵니다. 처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 돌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의 모습을 본 모세가 깨뜨려 버렸습니다. 두 번째 십계명을 받기 위해 산에 오를 때에 아무도 올라오지 말라고 하셨고 또한 가축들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무 궤, 상자는 바로 언약궤를 말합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에 보면 조각목으로 나무 상자를 만드는데 길이는 2.5규빗, 너비는 1.5규빗, 높이는 1.5규빗으로 만들고 순금으로 안과 밖을 쌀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3절에 보면 실제로 조각목을 제작한 사람은 브살렐입니다. 두 번째 돌판을 손에 들고 시내산으로 오르는 장면은 출애굽기 34장 4절에 나옵니다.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직접 돌판에 새겨주셨는데 첫 번째 돌판과 두 번째 돌판도 직접 쓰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34장 27절부터 28절에서는 모세가 십계명을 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민수기에서는 아론이 죽은 곳을 호르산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죽었을 때 나이는 123세였고 출애굽한 지 40년째 되는 5월 1일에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서 죽었습니다.
6절부터 9절까지 괄호로 묶여 있는데 두 가지 짧은 기록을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을 구별하라고 말씀하셨고 여호와께서 레위 사람들을 속하실 것이며 레위 사람들을 정결하게 하여 회막에서 봉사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0절에 보면 이 구절은 신명기 9장 18절에서 언급되었던 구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시려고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40일 밤낮으로 여호와 앞에서 엎드리고 간구하였습니다. 10절부터 11절 두 구절은 일종의 부록 형식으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내용상 신명기 9장 18절과 이어집니다. 또 일관성 있는 단락이 신명기 9장 7절부터 10장 5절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길 말씀을 따르며 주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입니다. 마치 미가 6장 8절 말씀을 읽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신명기 6장 2절과 6장 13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16절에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받고 다시는 고집을 부리지 말라고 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다라는 표현을 쉬운 성경에서는 마음을 참되게 하라고 번역하였습니다. 22절에 보면 야곱의 식구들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총리 요셉의 요청에 따라 내려간 식구의 수는 모두 70명입니다. 여기에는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두 아들까지 합친 수가 70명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스데반이 설교하는 가운데서는 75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고 바라는 삶에 대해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신 말씀과 명령을 따르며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들을 돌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 가장 연약한 그룹이었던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챙기도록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돌봐야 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소외된 분들, 어려움에 빠져있는 이웃들을 잘 보살펴 드려야겠습니다. 십계명 돌판을 깨뜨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만들어 주십니다. 깨어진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먼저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에 머무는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여전히 죄악된 모습이 있지 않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의 삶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이 아닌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과 날마다 생생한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